아, 뭐, 아. 15분.
빡겜입니다.
어딘지 상관없어. 난 뿐이니까.
보여줘야 될 때고.
또 마법사 복장에 달려갈 순 없어.
아, 나 스킨을 못 골랐어, 룬 찍느라.
사실 겉을 살 허가를 달라고 할 순 없거든.
괜찮아요. 형 조심해요. 속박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미드 앞으로 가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와, 1일 찍네 사일라스.
에크린의 영혼 무덤을 탐사하던 때가 떠오르네.
오는 거 아니지? 와덴, 아, 렌즈가 오케이, 렌즈. 렌즈, 렌즈.
많고 많은 마법사들 중 내가 제일 잘났지.
말하는 거, 네 말하는 거 다 들린다고 옆에서.
아,
저 형의 말을 다 들린다고 너 옆에 있잖아.
데려다줘, 데려다줘. 아, 잠깐, 나보다 이속이 느리.
뭐라는지 모르겠어.
아니, 어떻게 나보다 이속이 느린 거예요?
잘 닦인 길은 지루하니까.
아, 데려다 주려고 했는데 이속이 느리네.
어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<laughs>
<laughs>
아, 근데 나도 뭐라는지 못 알아듣겠어.
미래를 예측할 순 없어.
아, 리시
좀 이따 지울까?
그래서 그때그때 즉흥적으로 하는 거지.
해달라는데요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너희 정체가 뭔지 한 줄 요약 좀 해봐.
아, 지워!
아, 왜 안 먹? 아, 이걸 안 먹어.
아, 너 한 대 쳐줄 줄 알았는데 안 쳐줘가지고.
<laughs>
내가 지름길을 알아.
형만 보면 눈물이 나온다는데요?
내가 그래도 선배인데 어떻게 저런 표현을 하니?
<laughs>
뭐야?
어, 뭐야?
뭐야? 아니, 이거 선 넘잖아.
맞고 맞지 마.
아니, 닉네임 보고.
선사하는 발굴이라고.
형, 봐주지 마요. 봐주지 마요. 어떻게 죽여버려? 죽여버려. 봐주지 마요. 저는 근데 절대 안 봐줘요. 힐이라는 거 생각해.
아, 뭐하냐고!
와, 아, 이거 우리 힐이었으면은
누워서 떡 먹기지.
살다 와요.
아, 너 힐인 줄 알았어.
<laughs> 어, 그래서 얘기해줬어요. 힐인 줄 아는 거 있는 것 같아서.
그치만 영웅은 다시 돌아오는 거. 짜잔.
돌아가는구만. 내 이럴 줄 알았지.
아싸.
두 대.
오케이, 자, 좋습니다.
아, 저 형 닉네임 보고 또 아픈 무빙 하는 거 봐.
야, 괜찮아, 괜찮아. 형, 아, 봐봐, 형. 저희 아무것도 안 하면, 우리는 <laughs> 아무것도 안 해도 돼요.
이거 봐.
괜찮아요. 근데 헤카림이 죽었어요, 왜? 사일러스, 뭐, 사일러스 게임 나갔어.
아, 이거, 아, 이거 다 수고했다, 이거.
아싸, 아, 아쉽네.
<laughs>
아, 진짜 아쉽다. 아, 너무 아쉽다. 아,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아, 수고요. 수고하셨습니다. 아이고.
아, 뭔가, 아, 바이바이.
감사합니다. <laughs> 캐리!